안녕하세요. 오늘도 일본어입니다. 오늘은 사백삼십오 번째 일본의 상용 한자로요. 어, 평화의 화자를 가지고 왔어요. 그래서 벼 화자에 입구자를 쓴 아이가 화하다, 화합하다, 화할, 화라고 하는 한자이고요. 어, 획수는 여덟 획으로 되어 있는데 이 아이 왼쪽 아니고 오른쪽에 입구가 부수인 아이래요. 제이엘피티로는 엔 쓰리에 해당하는데 이 아이 생각보다 어려운 아이입니다. 잘 따라오셔야 돼요. 자, 먼저 훈독, 뜻으로 읽는 아이들한테는 어떤 아이들이 있냐면요. 뭐 부드러워지다 이럴 때 야와라구 요런 애가 있고요. 그 다음에 내가 부드럽게 하다에 야와라게르 있고요. 그 다음에 뭐 부, 음, 온화해지다 이럴 때 분위기 같은 데 많이 쓰더라고요. 나고무가 있고요. 그 다음에 나형용사로 쓸 때 나고야카 요럴 때도 쓰는 아이예요. 이런 애들이 엔원에도 많이 나옵니다. 자, 한자 자체는 쉬운데 여기 나온 애들이 좀 어려운데요. 자, 화라고 소리로 읽을 때는요. 먼저 와라는 발음이 있고요. 오라는 발음도 있다는데 오늘은 이 아이로 소개해 드릴게요. 어, 이 아이가 어려운 이유가 얘가 어렵다기보다 같이 붙는 애들이 어려운데요. 첫 번째 소개해드릴 아이가 온화입니다. 온화에 쓰는 한자는요. 이 한자에다가 뒤에 화할 화자를 써주시면은요. 이 아이가 온화라고 하는 온화거든요. 이 아이를 각각 떨어뜨려서 보면은요. 먼저 뭔가 부드럽다 라고 할 때 오다야카에 이 한자를 쓸 거예요. 그래서 뭐 마을 풍경 같은 거에도 많이 쓰는 한자예요. 여기에다가 야카를 써서 오다야카 그렇게 쓰고요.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화할 화자도 뒤에다가 오꾸리거나 야카를 붙여서 나고야카라고 해요. 그 다음에 얘까지만 나와도 그래도 괜찮은데 완화가 나오면 또 헷갈려요. 한자는 앞에 실사변을 써주시고요. 윗부분이 또 비슷하죠. 얘한테 화자를 써줄 건데요. 이 아이 완화시키다, 조금 워워하다 할 때 칸와라고 읽는데요. 얘를 다시 나형사로 보면은요. 이번에는 느슨해지다 라고 해서 얘한테 또 약하를 붙일 거예요. 얘는 유르야카라고 하는데 이 세 개가 왜 이렇게 헷갈리는지 저는 모르겠어요. <laughs> 그쵸?
그래서 뭔가 분위기가 온화하고 평화롭고 할 때 쓰는 게 얘네 두 개예요. 穏やか, なごやか. 근데 뭐 언덕이 완만하다 이럴 때 느슨하다 할 때는 아래 거를 써서 ゆるやか를 씁니다. 예, 더보기란에 써놓을게요. 자, 그 다음에 와 들어가는 애들 몇 개 소개드리고 마치려고 하는데요. 자, 평화가 빠질 수 없죠. 자, 평화를 쓰고 발음은 平和라고 하고요. 그 다음에 조화를 이룬다 할 때도 이 한자를 쓸 거예요. 그래서 조에다가 화할 화자를 써서 조화라고 하고요. 그 다음에 이 한자가 일본을 의미하기도 합니다. 그래서 일본의 음식을 얘기할 때 우리가 한국에서 일식이라는 말 많이 쓰잖아요. 근데 일본에서는 일식이라는 말 잘 안 쓰고 안 통합니다. 그럴 때는요, 和食라고 하셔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일본식 다다미가 깔린 방을 말할 때는요, 이 일본을 의미할 화할 화자에다가 어, 실내, 방을 나타내는 실자를 써서 和室라고 해야 돼요. 자, 그러면은 같이 읽어볼게요. 온화하다의 温和, 그 다음에 완화하다의 緩和. 읽는, 읽는 방법도 똑같아요. 자, 그 다음에 되게 온화하고 부드럽다의 穏やか, 분위기가 평화롭다의 なごやか, 완만하다, 느슨하다의 ゆるやか, 평화의 平和, 조화의 調和, 일식의 和食, 일본식방의 和室. 오늘 이렇게 소개해드렸어요. 여기까지 오늘도 일본어였습니다.